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첫째 주 UBS 중앙뉴스입니다. 최근 310관 로비에 학우들을 위한 새로운 학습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중앙대학교와 하나은행이 공동 구축한 학습 라운지 하나 I-CREATOR 스퀘어인데요. 확대된 학습 공간에 학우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민우 기자입니다.
100주년 기념관 1층 로비 한켠 학우들이 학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본교와 하나은행이 공동으로 구축한 라운지 형태의 학습 공간 하나 I-CREATOR 스퀘어입니다. 하나 I-CREATOR 스퀘어는 그룹 프로젝트와 같은 협업을 촉진하기 위해 마련된 시설로 5월 7일 개소 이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부할 때 좀 너무 답답한 곳보단 개방적인 거 좋아하는데 그래서 여기를 좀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자유롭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공간이 생김으로써 좀 그런 게 자유로워지고 이런 곳을 활용하면 좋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100주년 기념관은 휴식 공간 부족 등의 문제가 제기되어 온 바 있습니다. 많은 이용자 수에 비해 학업과 휴식을 위한 공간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저희 학교 자체에 좀 휴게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낀 적도 많았고 학생 커뮤니티 보면 항상 휴게 공간이 부족하다는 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310관 공간이 없어서 학생들이 굉장히 불편하게 좀 구부려서 공부를 하거나 팀플을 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원래는 저쪽에 기숙사 가는 길에 휴식 공간밖에 없었잖아요, 1층에는. 이제 저기가 꽉 찰 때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어려울 때가 있었는데 그런.
본교 측은 공간 수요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공간을 계속해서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나은행 I-CREATOR 스퀘어가 협업과 학업의 장소로 활용되어 학우들의 불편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UBS 김민우입니다.
학업과 휴식, 팀 프로젝트 협업까지 학우들의 목적에 따라 하나 I-CREATOR 스퀘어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이를 포함해 학우들이 편하게 쉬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앞으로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UBS 중앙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